안녕하세요. 김영진입니다. 지난 시간에 상견례를 했고 오늘부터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너 자신을 알라는 주제의 답을 찾아 인생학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람이라면 제일 먼저 알아야 할 지식이 있습니다. 그 지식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스스로 생각해 보시고 댓글에 올려주세요. 인류 80억의 모든 고민을 풀어주는 첫 번째 키가 되는 중요한 주제입니다. 인간은 무엇보다 먼저 자신의 존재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첫째로, 인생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사람에게 무엇이 더 소중하고 덜 소중한지 알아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인간은 무엇을 믿고 무엇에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할지 알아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질문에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학에 대한 공부 없이 다른 학문을 공부해봐야 허무할 뿐입니다. 소크라테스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말이 있습니다. 너 자신을 알라는 말이죠. 20세기의 대표적인 실존주의 철학자 마르틴 하이데거도 나는 누구인가, 이것이 가장 본질적인 문제라고 하면서 그는 자신을 죽음 앞에 서 있는 존재라고 말합니다. 왜 우리는 이런 문제를 되씹어 보는가? 왜 내가 누구인지, 인간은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야 할까요? 정답은 하나입니다. 즐겁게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입니다. 후회 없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현대인들은 잘 살기를 원하는 나머지 자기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자아를 상실한 채 정신없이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쥐는 쥐요, 고양이는 고양이입니다. 서로 다른 종류이며 삶의 방식도 서로 다릅니다. 쥐나 고양이가 자기가 어떤 동물인지도 모르고 쥐가 고양이처럼 살고 고양이가 쥐처럼 살면 어떻게 될까요? 삶이 힘들어질 수밖에 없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피지기하면 백전불태한다는 손자병법이 인생살이에도 통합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고 백전백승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나를 알고 세상을 알아야 내 뜻, 내 꿈을, 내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그냥 열심히 노력한다고 내 소원을, 내 꿈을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어떤 존재인지를 먼저 알고 삶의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세상이 왜 이렇게 어지럽고 살기가 힘들까요? 세상 모든 문제 발생 원인이 무엇인지 바로 알아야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누구인지 어떤 존재인지 알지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이제 자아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인간은 어떤 존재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 정답은 인간은 타의로 시작하여 타의로 끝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나의 생일은 1941년 11월 25일입니다. 나는 이 세상에 어떻게 태어나게 되었는지 내 출생을 생각해 봅니다. 내가 이 세상을 선택하여 내가 스스로 이 세상에 왔을까요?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내가 이 우주에 오고 싶어서 왔습니까? 하늘의 뜻, 누구인가의 뜻이 아닐까요? 확실한 것은 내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 아닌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인력을 초월한 어떤 큰 힘과 큰 의지, 큰 섭리에 의해서 태어난 것입니다. 나는 나의 자유의지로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타의에 의한 출생입니다. 그렇다면 나를 이 땅에 보낸 이는 누구일까? 누가 나를 이 땅에서 살게 하고 죽게 하는 것일까? 인류의 영원한 숙제입니다. 결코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 숙제를 풀고자 15년간 연구하며 묵상하는 가운데 인류의 영원한 숙제의 답을 찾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본 강의를 빠지지 않고 경청하시기를 바랍니다. 출가하여 수행하는 스님이나 수도원 수사의 마음으로 꾸준히 1년만 경청하시면서 공부하시면 인생의 모든 문제의 답을 찾게 되실 것입니다. 수행 스님이나 수도사처럼 산으로 수도원으로 가지 않고도 저와 함께 강의를 듣고 공부하시면 여러분도 능히 행복 전도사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이 땅에 출생하기 이전에는 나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출생에 대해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할 자유는 전혀 없었습니다. 나의 부모, 나의 성별, 나의 체질, 나의 시대와 조국, 이 모든 것들은 내 의사와는 전혀 관계없이 오로지 숙명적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나의 출생에 대해서 나는 아무런 책임이 없습니다. 삶의 문제는 내가 출생할까 말까 하는 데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내가 어느 시대 어느 나라에 어떤 사람으로 태어날까 하는 것도 나의 문제가 될 수 없습니다. 삶은 이미 시작되어 있고 이미 시작된 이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주어진 과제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는 우리들의 출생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나의 하잘것없는 지능으로는 도저히 헤아릴 수 없는 대자연의 조화에 따라서 나는 이 시대와 이 땅에 이 모습으로 태어났다고 밖에 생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무한히 큰 존재의 뜻에 따라서 나의 출생이 있게 된 것이라면 피조물이요 시한부 인생인 우리는 그 뜻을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마땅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세상에 태어나는 일이 아니라 어려운 생활 환경에 처했을 때 대처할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기르는 일입니다. 삶이란 누구에게나 어려움이 많은 과정이고 그래서 인생은 고해라고들 합니다. 아무리 운이 좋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언제나 좋은 연속일 수는 없습니다. 괴롭고 어려운 문제는 누구에게나 닥치게 마련이고 이 어려운 문제 상황을 슬기롭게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삶의 성패가 판가름 나는 것입니다. 어려운 문제 상황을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은 선천적으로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교육과 경험을 통하여 습득되는 것입니다. 어떤 체질 또는 어떤 기질을 타고나느냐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체질과 기질을 바탕으로 삼고 어떤 인품으로 성장하느냐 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분명히 우리가 죽는 것도 타의이며 내가 죽고 싶을 때 내 마음대로 죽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죽을런지 아무것도 모르고 사는 무지하고 무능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생유명이라고 했고 인간이 나고 죽는 것은 하늘의 뜻이요 운명의 작용인 것입니다. 나의 출생도 타의요 죽음도 타의입니다. 인생에는 타의가 결정적으로 작용합니다. 이제 나의 출생 비밀을 알고 나를 이 땅에 보낸 이를 찾고자 나는 15년간 탐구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탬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인생은 타의로 시작하여 타의로 끝나는 존재임을 이제 알고 새 출발하여 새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강의는 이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로 인간은 어떤 존재인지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